안녕하십니까. 오늘은 CATIA의 Removed Multisection에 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해서 기계 디자인, 파트 디자인 해주시고요. 일단 한번 임의로 스케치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엑스와이 평면 해주시고 이건 연습이니까 뭐 그냥 알아서 그리시면 됩니다. 꼭 저처럼 안 그리셔도 되고요. 전 백, 백에 높이는 한, 그러니까 패드는 한 육십 정도 주겠습니다. 그 다음 확인하시고 이제 이 윗면에 스케치를 하나 해주겠습니다. 어, 단순한 것부터 그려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각형을 그리시고요. 여기 여기는 이십, 아, 안 되겠네요. 십오. 여기 여기도 십오, 십오. 그러면 이게 대략 네, 칠십이네요. Workbench 종료하시고 이 면을 기준으로 plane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위로 말고 아래로 한 삼십 정도 확인해 주시고 이 밑에 면을 클릭합니다. 다시 스케치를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밑에 사각형을 하나 그려줍니다. 한 이건 이십, 이십에 이십, 이십. 그리고 여기부터는 사십, 네, 가로 세로 사십. 그리고 이거 꼭지점을 한 삼 정도? 네, 네 군데 다 해줍니다. Workbench 종료하시고 이 위에 면도 아까 안 했는데 이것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removed multisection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멀티세션이 스케치를 위로 그려가지고 하나로 이어서 패드처럼 나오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건 그 반대로 파내는 겁니다. 스케치를 이어서 이렇게 쭉 파내는 기능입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멀티세션 아이콘의 바로 밑에 removed multisection Solid를 클릭해 줍니다. 역시나 이 위의 기능은 그러면 여기 제거된 다중 섹션 solid라, solid 정의라고 뜨는데 그 바로 밑에 이 위에 있는 기능은 이렇게 단순한 거 그릴 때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미리 보기 확인 하면 이렇게 파지죠. 이럴 때 쓰는 기능이고요. 복잡한 걸 하려면 밑에 안내, 안내창까지 써야 됩니다. 똑같이. 그리고 이거 결합을 비율로 바꿔주시고 그냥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컨트롤 Z 그냥 다 지워줍니다. 이 위에를 다시 스케치를 잡아주시고요. 어, 이번에는 뭐 할까요? 또 육각형이, 네. 이렇게 그려주시고 가운데가 오십이니까 오십에 가로 세로 오십, 중심점을 기준으로 가로 세로 오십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어, 다시 여기와 여기에 거리는 어, 칠십 해줍니다. 아니, 더 넉넉하게 팔십 해주고요. 네, Workbench 종료. 그 다음에 이 위에 면을 클릭한 다음에 plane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반대 방향 또 삼십, 네, 확인. 이 밑에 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스케치, 여기에 원을 하나 넣어줍니다. 오십에 오십. 이 원의 크기는 지름 한 삼십 정도 잡아주시고요. Workbench 종료. 이것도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Removed multisection Solid, 위에 육각형 밑에 원 클릭해 주시고 이리 보기 안되네요. 그러면 다시 이걸 비율로 바꿔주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뚫어졌네요. 비율, 이걸 비율로 바꿨더니 이렇게 되면 그냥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바로 안 되신다, 아니면 이런 모양이 아닌데 더 복잡한 모형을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그 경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트롤 Z, 여기 밑에를 다시 면을 잡아주시고 스케치, 이걸 한 사각형을 해줄까요? 사각형 이십오, 이십오, 그냥 삼십, 삼십하고 그럼 여긴 삼십오, 여기 밑에도 삼십오, Workbench 종료. 지금 이건 예를 들은 건데 이런 경우에 모양이 만약에 아까처럼 한 번에 안 되고 이상하게 막 그러니까 회오리처럼 꺾인 모양이 된다 그러면 이 이면이든 이면이든 상관없는데 가운데에 면을 하나 잡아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전 이면으로 하겠습니다. 반대 방향 오십에서 이 plane 이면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이면을 클릭해서 스케치에 들어갑니다. V랑 H, V는 위로, H는 옆으로 확인. 이렇게 비스듬히 보신 다음에 이면을 클릭해서 여기 보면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를 클릭해주면 십자가인지 X자인지 표시가 생기죠. 이 그러니까 이을, 이을 도형이랑, 아, 이을 스케치랑 이을 스케치에 모두 해줍니다. 여긴 됐으니 바로 위에를 클릭한 다음에 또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 두 개가 생겼네요. 그 다음에 workbench 종료. 그러면 다시 이걸 removed multisection solid를 해주겠습니다. 똑같이 위에 창에 이 스케치랑 스케치를 선택해 주기고, 주시고 닫기점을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해서 교체. 이 부분은 멀티세션이랑 비슷하죠. 이 X자를 클릭해주고 밑에도 닫기점을 교체, 이 X자를 클릭해 줍니다. 역시나 중요하게 닫기점 방향을 잘 보셔야 합니다. 하나가 반대 방향이면, 그러니까 이게 천을 씌워준다는 개념이면 이해가, 이해하기 쉬우시려나요? 이 같은 방향으로 위아래 천을 씌워서 싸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반대 방향이면 천이 안 씌워지겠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미리 보기, 다시 결합을 비율, 다시 미리 보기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잘 깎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상한 모양도 아니고 잘 깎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더 복잡한 도형이다. 그러니까 아무튼 더 각수도 많고 복잡한 도형이라고 했을 때는 이 방법을 써주시면 되는데 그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트롤 Z 한 다음에 아까 그 스케치 있죠? 이 X자랑 X자랑 아 십자가랑 노란색 십자가, 십자가 생기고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로 이 십자가들 만들어 줬, 줬지 않습니까? 여기를 보시면 선으로 이 노란색 십자가와 십자가를 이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스케치에 이렇게 선을 하나씩만 이어줘야 됩니다. 이걸 한 스케치에 여기 해버리고 반대쪽도 또 이어버리면 에러가 나서 안 됩니다. 이게 정확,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점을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 스케치에는 선 하나만 이렇게 이렇게 그어주세요. 그리고 workbench 종료 한 다음에 또 이면을 클릭합니다. 이 가운데면 위치 지정된 스케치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확인. 아까 하던 것처럼 쓰리디 요소 프로젝터로 노란색 십자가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수직view로 모양을 잡아주시고 십자가 십자가를 이 선으로 이어줍니다. 다시 workbench 종료. 이걸 두 개만 하셔도 되는데 두 개만 하셔도 되면 두 개만 하시고요. 두 개만 해가지고도 모양이 이상하다 그러면 네 개를 해줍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면을 잡고 또 면을 가운데 면을 만들어 줍니다. 확인. 그리고 이 면으로 스케치, 아 여기 있네요. 확인. 이 점에 클릭해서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 또 밑에 선을 클릭해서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 그리고 수직view로 모양을 다듬어서 이어줍니다. 선으로 이렇게 이어줍니다. 아 이런, 너무 기네요. 이렇게 workbench 종료하고 또 이 가운데 면을 클릭해서 스케치로 들어갑니다. 항상 브이에이치는 확인해 주시고요. 또 아까 하던 것처럼 선을 클릭하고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 이 점을 클릭하고 쓰리디 요소 프로젝트, 그 다음에 수직view를 눌러줍니다. 다시 선으로 십자가와 십자가를 이어줍니다. Workbench 종료해 주시고 이제 이것을 Removed Multisection Solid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위에 창에는 도형과 밑에 도형 스케치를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안내 창에 이 그은 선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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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해줍니다. 이, 이렇게. 그리고 이 닫기점도 옮겨줍니다. 교체해서 이렇게 교체하고 이렇게 꼭 같은 위치에 옮기셔야 합니다. 같은 위치에 옮기시고 같은 선이 있는 위치에 옮기시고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천으로 싼다는 그런 싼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리고 결합을 세션 결합을 비율 미리 보기 확인. 보시면 이렇게 잘 깎였습니다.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멀티세션을 하는 리무브드 멀티세션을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